Good morning, happy people. 오늘 12월, 오늘 며칠이죠? 12월 20. 20. 동지가 22일이니까, 예. 오늘 <clears throat> 제가 내일이면 다시 홍천절에 들어가서 동지기도 일주일 열심히 하고 또 이제 서울에 올라옵니다. 그래서 그런데 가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뭔가 이 연말에 뭔가 우리가 그냥 놓치지 말고 가야 될 여러 가지 중요한 그 얘기를 하고 싶어서 갑자기 스님이 이렇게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자, 오늘은 이 시간은 수미산 적멸보궁 열애사 동희 스님과 함께하는 임인년, 뭐지, 호랑이 해죠. 임인년 새로운 운명을 만드는 부처님 시간의 수레바퀴. 저 기도문, 저 노란 거 기도문 좀 갖다 주실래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 그 달력을 다 보냈는데, 받지 못한 분들은 스님한테 문자하고 해주세요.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옴으로 우주의 중심인 옴이 이제 1, 2, 3, 4, 5, 6, 7, 8, 9, 10, 11, 12. 임인년 아주 힘차게 다시 돌립니다. 부처님의 완전히 우주의 중심에 축을 딱 세우고, 엄마 엄마니 밤에 하면서 돌아 돌아 부처님 시간의 수레바퀴 칼라 차크라 만다라가 이제 새롭게 빛을 방사를 하면서 이렇게 빛을 쫙 방사를 하면서 우리들 대한민국과 전 세계 우리의 운명을 우리가 축복을 하면서 이제 새로운 시간의 수레바퀴가 돌아가요. 여러분들이 이 시간의 수레바퀴 이걸 자기 눈동자에 계속 반복해서 보면서 스님이 보낸 기도문을 하게 되면 자기 안에 자기도 모르게 부처님 시계가 생기죠. 부처님 시계 타이밍이 생겨야만 여러분들이 자기도 모르게 의식을 하게 되죠. 내가 햇님이 달님이 내 안에서 작동하고 있구나. 그래서 스님이 1번부터 해서 1, 2, 3, 4, 5, 6, 또 7, 8, 9, 10, 11, 12. 예, 이게 이것을 그냥 하루에 한 번만 하면 돼요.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것도 좋지만 한 번을 기본으로 해서 이걸 계속하게 되면 내 안에 있는 진화, 참나, 대화와 이제 재연결시키는 그런 기도고, 여기 우주 중심에 스님이 매일 얘기하는 북두칠성, 우주의 근원 자리와 우리가 연결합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거는 제가 지금 다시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싶은 것은 1월 3일 날 사실 서울에서 우리가 이 법회를 하기로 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또 다시 이 거리 두기와 여러 가지 방역 문제에서 타이트해졌기 때문에 스님이 1월 1일 새벽에 홍천 만다라 성지 여래사에서 새벽 예불을 하면서 천일 결사를 들어갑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 기도를 하는데 이 기도의 이름은 유한이 무한으로 접속되는 남북 통일 세계 통일 기도. 자, 유한이 무한으로 접속되는 남북 통일 세계, 남북 통일 세계 통일 기도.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동희 스님이 깃발을 든다. 언제? 2022년 1월 1일 새벽 홍천 Happy Mandala 성지 여래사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몸은 우리가 유한에 갇혀 있어서 우리가 이 육체를 입는 순간 유한에 갇혀서 여러분들이 그 무한을 의식하지 못할 뿐인데 모든 것은 음양합덕이거든요. 아우, 이렇게 바쁘고 힘들고 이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무슨 그 남북 통일을 묘연하게 생각을 하지만 여러분들 남북 통일이라는 거는 내 안에 음양이 합덕하는 거죠. 동서가 합덕, 이제 동서, 동독, 서독은 합덕된 것처럼 이제 우리나라 남북이 합덕되면 우리 인간은 대우주의 어떤 함축한 소우주 인간이기 때문에 내가 남북통일, 세계통일을 기도함으로 인해서 누가 좋아지는 거냐면 내 안에 남북, 동서남북이 합덕이 되어서 차원 상승, 그렇게 합덕, 음양이 완전히 합덕을 할 때, 해피풀로 붙을 때 여러분들이 지금 유한에 갇혀있는 우리가 무한의 무궁무진한 공의 공장에 접속이 되는 이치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그냥 지구별 나라의, 지구 나라의 인간에서 자기가 점점 태양계의 인간, 그리고 더 나가서 은하계, 은하수 은하계의 인간으로 그 우주의 중심 공의 공장에 북두칠성의 북극성의 우리의 무궁무진한 공의 공장에 우주의 근원자리와 내가 하나로 딱 풀이 붙을 때, 하나로 딱 유한에 갇혀있는 내 몸이 무한으로 딱 접속될 때 우리가 해탈하면서 자기가 말하는 대로 척척 되어지는 세상을 경험을 합니다. 지금도 자기가 싸운 만큼 복력만큼 자기가 말하는 대로 되는 걸 여러분들이 경험을 하지만, 이제 이 우리 지구별 나라가 차원상승, 지금 이 대광명의 세상에서 많이 많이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데 그 수많은 나라 중에 왜 우리나라가 이렇게 남북이 대치되어 있는가? 이거는 음양의 어떤 바란스거든요. 근데 음양의 바란스가 이 지구별 나라의 모든 것을 대변하고 있죠. 낮과 밤이 있듯이 너와 나가 있듯이. 하지만 지금은 이제 모두가 하나라는 걸, 우리가 그 하나라는 걸 깨닫게 하기 위해서 둘로 나뉘어진 이 태극의 나라에서 38목이라 그래요. 38, 갑인 38목으로 지금 열애사에 그 지구별 나라 어머니가 오셨답니다. 그래서 지금 지구별 나라를 치유하는데 우리가 탄생한 풀이 뭐죠? 해피풀. 38선, 갈라진 38선을 꼬매고 붙이는 해피풀로 남녀가 합덕하듯이 너와 내가 하나인 걸 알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고통이라면 우리는 문제가 있으면 답이 있잖아요. 그죠? 모든 것을 행복하게 하는 것은 우리가 모두가 이미 하나라는 걸, 이 유한이 무한으로 접속되는 그 기도가 지금 무엇보다도 여러분 필요하답니다. 동희 스님이 좀 더 쉽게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야 하지만 자꾸만 저도 <laughs> 기도를 해가면서 계속 반복을 하겠습니다. 지금 그 무엇보다도 대한민국의 국군이 전 세계 별나라가 우리가 이 한순간 어떤 기도를 하고 생각을 하느냐. 이제 부처님 깨달음의 진리에 의지해서 이 모든 그 숙제를 빛나게 풀어갑니다. 그래서 2022년도 임인년은 그야말로 우리가 검은 호랑이라 그러지만 검은 이 사바 세계를 뭘로 해결을 한다? 호랑이는 삼팔목 약사여래 불이기도 합니다. 그 약사여래 불은 지구 별나라 대은하수 은하계의 북두칠성, 그것이 바로 약사열의 칠불이자 우리가 일단은 살아남아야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북두칠성 약사열의 칠불의 줄을 잡고서 그 근원자리와 연결시키는 기도. 여러분, 자, 여기 있는 기도만 하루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스님이 어렵지 않으니까 반복 반복 하다 보면 여러분들 안에 감로풀이 나와서 내 안에 음양합덕이 되면서 남북이 붙습니다. 우리가 정치적으로 통일 그런 것들을 하자는 게 아니라 부처님 우주의 깨달음의 빛으로 묘하게 묘하게 다 성취하였다. 너와 내가 우리가 하나로 묻다. 유한에서 무한으로, 유한에 갇혀 있어서 우리가 지금 갈증이라면 이제 자유자재한 광명의 무한불 생사해탈의 길에 오릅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운 것 같아도 동일 스님 이 메시지를 계속 들으면서 반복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무궁무진장 공예 공장의 주인공으로 공장장이 되어 자기의 운명을, 나라를, 자손을, 조상을 황금 해탈, 생사 해탈, 윤회 졸업, 새롭게 빛나는 대한민국 우리의 운명. Happy New Korea, Happy New World, 은하수 은하계까지 나를 그릇을 차원 상승 상승. 여러분들에게 홍천 열애사가 수미산의 문을 열고 가자 가자 가자고, 요즘 여러분들 그 노래 보니까 가자 가자 가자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동희 스님이 바꿔볼까요? 우리들 함께 기도하자 하자 하자구. 그래서 여러분 유한이 무한으로 접속되는 새로운 세계, New World 그러잖아요. 새로운 세계로, 무한의 세계로, 무궁무진한 공의 세계로 우리가 자유자재할 수 있는 기도, 동희 스님과 함께하는 이 문수 기도 미묘장구 대다라니와 북두구진 중천대신 상조궁궐, 저 우주 법계 우주의 중심 칠원성군 약사열의 칠불의 부처님을 붙잡고 어떻게 해요? 무량대수 수명이 복이 늘어나고 무량대복 무량황금 해탈 성불 자유자재 부처가 되고 자유자재 빛나는 부자가 되었다. 우리의 소원, 착한 소원 묘하게 다 성취하였다. 동희 스님과 함께 1월 1일 새벽 3시 우리가 같이 합니다. 이 기도 같이 집에서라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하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 기도문을 그러면 유튜브에도 올리고 여러분들 집에 <clears throat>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스님이 이 부처님 시간의 수레바퀴 달력과 이 기도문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월 1일 우리 새롭게 빛나는 대한민국 깃발을 들고 바로 그것이 내 몸 안에 음양 합덕으로 모든 복을 수명을 새롭게 합니다. 그래서 이 멋진 기도에 여러분들 함께 하시지 않겠습니까? 아니다. 함께 합시다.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